제 맘에 듭니다.
난 차가운 강철, 성인과 천사의 피가 나의 동력이지.
쟤네도 탈리아인데?
반가워.
탈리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탈리아 생각보다 족같을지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돌진기로 레고 밟으면 아예 스턴이라 하지 않았나 이제? 염병. 저거 진짜 저러면 근데 생각보다 쓸만한 것 같은데?
빠른 활시위가 구원을 향한 지름길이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포는 모르겠고 탈리아 일단. 안 맞긴 했겠습니다만은 초반에 약하진 않을 텐데 쟤네도.
날 보니 반가워 죽겠지?
탈리아, 탈리아가 감전인 게 문제지.
반가워요, 부인.
아 잠만, 패시브였지? 약할 수가 없구나. 하하, 죽어라. 아까비. <laughs> 넘어가서 죽일 걸 그랬나?
악마들이 넘쳐나는 땅에 적어도 천사 하나는 있어야지.
포션 두 개 다 빨아도 피 다 안 차는데 저거 저런 불쌍해라. 퀸 패시브가 생각보다 많이 세구나.
화살 한 발로 이 서부를 평정해주지.
아 뭐임. 화살 걸림. 그거 성냥으로 불 못 켜는 사람 보는 것 같았음 약간.
여긴 정말 아름다운 곳이네.
직, 직, 직. 어림도 없고.
눈을 공격해 발로.
어디 있어 씨.
기도에 의지하지 마. 정확한 조준만이 살 길이야.
그냥 부시에 있으면 안 되겠는데 저거. 저건 그 와중에 스플래시 이상하게 만들어놨어.
면죄라. 참 재미있는 단어야.
돌변조. 아 왜 이렇게 길어 씨발 저거.
빨리 가서 존나 후들겨 패가지고 시속 쌓고 미니언 먹으세요.
하늘은 언제나 널 지켜보지.
저거 견제하기 되게 힘드네. 거리가 길어 왜 이렇게
속죄하기 딱 좋은 날이네.
애매한데. 에? 아니요. 안 미, 그냥 항상 문제 봐봐.
총잡이들의 시대에 강림한 기계 천사라.
씨발 거리가 아예 안 닿는다니까요 저거.
어쩜.
이 뒤진년 씨발. 아 작총어 이럴 때 한번 패야 되는데. 족같 병신아.
퍼스트 블러드.
이왕 온 김에 싹 청소 좀 해볼까?
저거 박으면 호응해줄 수 있어요?
정의의 분노!
늦었으려나?
내가 널 구원해주지. 저리 가! 이 악령들! 이런, 더는 못 참겠어.
탈리아 조심.
저기야! 이리 와!
지금 여기서 집 가고 있는 거 보면서 왜 저기다가 이기는 거야? 병신인가?
악마의 달콤한 유혹. 어, 이런.
그냥 렌즈 들고 올 걸 그랬나?
굳이 그걸 말리고 싶진 않네. 인간의 손으로 빚어 인간 자신의 악에서 구원하는 존재라.
윗공기는 좀 어때?
그래도 여기 안 들어가 있으면 제가 시야를
이 유압식 기계활은 현대기술의 기적이지.
엄마야.
심판이 시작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안. 곧 천사들이 널 인도할 거야.
어, 돌풍 마렵다. 근데 나 또 왜 영사 안 들고 왔냐?
천국은 내 안에 살아있어.
가죠? 무리해서 득볼 건 없을 듯. 궁 있었으면 미드를 질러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사분들, 그 사악한 발톱 좀 집어넣으시죠. 이건 경우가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국의 문을 부순 건 인간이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구원받아야 할 존재들이지.
카사딘 엔딩 날 것 같은데 이거. 세트까지는 어떻게 들어오는 걸 미친다 쳐도.
총 좀 뽑아보셨나?
저 녀석들을 주시해.
가야죠.
태어날 땐 모두가 선했는데 왜 이 지경이 됐는지는 하늘만이 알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벌을 내려야 하니 이해 좀 해줘.
그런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나보다 빠른 사람은 없어. 기계든 뭐든.
저도 궁 있어서 금방 복귀하긴 함.
서둘러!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라라.
열광하라! 이 개척지에서도
아이고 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버지가 되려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윗공기는 좀 어때? 눈을 공격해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포가 안 갈 것 같아서 안 밀려고 하긴 했는데.
지금이야.
네? 지금 아니면 언제 갑니까? 빼네 애초에.
인간 지옥과 악마 지옥이 따로 있다는 사실 몰랐지?
그냥 모노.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간이든 괴물이든 결국은 심판을 피할 순 없지.
씨발 의미 없는 챔피언 진짜.
이런 가엾은 존재들, 빠른 활시위가 구원을 향한 지름길이지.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국 우린 스스로를 구원하게 되는 거야.
아니면 저거 뭐하는 새끼인지 모르겠네.
신성의 빛이여. 날 보니 반가워 죽겠지? 그렇게 많이 잡아넣었는데도 <laughs> 끝이 없네. 자비야, 가자! 악마들이 넘쳐나는 땅에 적어도 천사 하나는 있어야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럼 가야지 뭐.
진짜 천사들은 모두 바람과 함께 사라졌지. 뭐, 우선은 기계 천사로 만족할 수밖에. 평화라는 값진 선택을 두고도 사람들은 서로를 죽이는 걸 선택했지.
박으면 잡긴 하겠죠. 아닌가? 어 지금 지금 조금
경외하라!
거긴 아니지. <laughs>
가! 어서! 화살 한 발로 이 서부를 평정해주지.
카사딘. 나도 너무 위험해. 알아, 카사딘 오는 거 알아요.
여긴 정말 아름다운 곳이네. 한 발자국만 움직여봐.
아저씨도 견제할 수 있는 포지션 좀 잡아줄래요?
기도에 의지하지 마.
정말 별로 일반적으로 쳐먹지
정확한 조준만이 살 길이야.
눈을 공격해 발로.
야, 주랑 앞에 검신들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뭐야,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안녕하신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저기 위에 네 얘기 잘해둘게.
짜증나, 진짜.
저리 가!
전장의 지배자.
이 악령들!
어, 카사딘 갔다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는 못 참겠어. 자비야! 이리 와!
궁으로 다 빼다 쳐먹었어, 이거.
연기는 좀 어때?
천국은 이 땅 위에 있었어.
저 새끼는 저희 일용할 키를 빼먹었는데.
너희가 와서 모두 부숴버리기 전까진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거 바꾸면 잡을, 아, 궁이 없구나.
면죄라. 참 재미있는 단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드디어 천사가 강림해 네 입을 틀어막았구나.
이리와 발로.
경험치 혼자 먹을래? 도와줄 게 없는데.
저 녀석들을 주시해.
저희들 다 가는데. 딱 손에 안 보면 그게 이득이죠.
하늘은 언제나 널 지켜보지.
눈을 공격해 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속죄하기 딱 좋은 날이네.
지금이야.
포탑을
천사의 강림이다.
까버릴까?
파괴했습니다.
에반가?
총잡이들의 시대에 강림한 기계 천사라. 어쩜.
이왕 온 김에 싹 청소 좀 해볼까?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국은 텅 비었고 천사들도 모조리 죽었어.
카스트가 왜 무서워요, 좀.
이제 나에게 남은 건 서부를 청소하는 일뿐이지.
지켜보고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사딘 아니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이야.
이 인간 종족들은 잔인하기 짝이 없군.
이 정도면 잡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손으로 빚어 인간 자신의 악에서 구원하는 존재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